제가 좀 철이 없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이미 그 현재 불신자와 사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좀 헤어져야 될까요? 이런 질문인데 저의 답은 이겁니다. 아니다 이거예요. 헤어지지 말라 그겁니다. 끝까지 그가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절한다면 그때 헤어질 것을 각오하세요. 물론 지금은 뭐 사귀어도 되고 안 사귀어도 된다면 그럼 저는 거기서 중단하면 좋겠고, 이미 너무 좋아하고 그것 때문에 막 울고 불고 막 그럴 바에는 사귀세요. 사귀나 그러나 한 가지 마음에 강한 결심을 해야 되는데, 내가 복음을 전하겠다. 그래서 믿은 다음에 내가 결혼하겠다. 이 형제가, 이 자매가. 그런데 만약에 그래도 끝까지 안 받아들인다면 그땐 나는 떠난다, 헤어진다. 그 정도 결심을 하시고 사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많죠. 사귀는데 안 믿는 사람의 경우, 특별히 이제 만약에 신앙이 있는 자매가 신앙이 없는 형제랑 사귀었을 때 형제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지금은 내가 아니지만 결혼하면 나는 그땐 교회를 가겠다. 근데 왜 지금부터 나가면 왜 안 되죠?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사랑하는 사람이 원한다면 왜 지금 안 되고 결혼하면 꼭 교회 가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결혼부터 해놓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경험해봤잖아요. 우리 스스로도 말해놓고 이걸 지키지 못할 경우가 참 많다는 거예요. 둘이 아주 좀 연애 감정에 빠져있고 좋을 때 그 어떤 말인들 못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형제가 지금은 신앙생활할 마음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자매를 놓칠까 싶어서 내가 결혼하면 교회 가겠다. 어차피 이때 또 진심으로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결혼 후에는 뭐가 기다리고 있죠? 부부싸움이 있어요. 그러면 그 좋던 마음도 확 닫혀버리고 굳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성자가 우리가 아닌 이상은 결혼하고 나서 부부싸움 하게 된단 말이에요. 남자와 여자가 다 다르고 인격이 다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 둘이 믿는 사람이랑 기도하면서 또는 주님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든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만약 불신자의 경우 막 화가 나요. 그럴 경우 이렇게 얘기하죠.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그 모양이냐? 뭐 이런 식으로 마음 아픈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나 교회 못 가겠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경우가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감정이 다 식어지고 뒤틀렸는데 옛날 옛날에 한 약속 지키겠습니까? 어떻게든지 지키지 않죠. 아니, 자신을 생각해보세요. 자신도 그때 수련회 같은 데 가서 막 끝나는 날 막 앞으로 잘 살겠다, 성경 많이 보겠다, 기도하겠다 하지만 수련회 갔다 와서 한 이 주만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자신도 그렇게 자기 스스로도 귀한 약속도 못 지키면서 불신자가 결혼하면 나 교회 다닐게 이런 말을 어떻게 쉽게 믿을 수 있습니까? 서로 막 죽어 못 산다 그러면 계속 사귀세요. 그러나 그 사람이 마지막 순간에 끝까지 주님을 안 받아들인다면 결혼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성경에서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구 절이죠. 오직 주 안에서만 하라. 결혼을 주 안에서 믿는 자와만 결혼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면에 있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고, 그가 아직 신앙생활을 안 하고 있다면, 만약에 그래서 끊을 수가 있다면 지금 끊어두면 참 좋겠어요. 참 모험이니까, 일생에 가장 중요한 모험이니까. 이 문제는 제가 이미 불신자랑 결혼하면 안 됩니까? 제가 답변해 놓은 게 있죠. 좀 길게. 그걸 한번 참고해서 꼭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혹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불신자랑 사귀다가 혹시 결혼하기 전에 동침했을 경우, 잠자리를 같이 했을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 이런 경우, 이런 간음죄를 저지르면 물론 우리 안 돼요. 그러나 만약 이런 간음죄를 저질렀다면, 결혼 전에 이미 동침을 했다면 이때는 그가 신자냐 불신자냐 그걸 따질 때가 아닌 겁니다. 이미 동침을 했다면 나의 남편이요 나의 아내라는 고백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건 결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는 결혼 전에는 동침할 수 없다. 고린도전서 칠 장 구 절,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그래서 절제라는 건 성욕을 얘기하는 거죠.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성경에서는 오직 남녀의 잠자리를 같이 하는 거, 동침하는 거는 결혼 이후에나 허용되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그거를 깨고 이미 결혼도 안 했으면서 동침을 했다면 그가 지금 불신자냐 신자냐 이걸 따질 수가 없어요. 이미 그거는 결혼이 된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 앞에서 이미 결혼한 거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면 결혼했는데 아내가 신앙이 없다고 해서 그러면 이혼합니까? 버립니까? 또 남편의 신앙이 없다고 버리는 게 아니라 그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셔야죠. 그때부터는 기도할 문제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내가 지금 불신자랑 사귀는데 이미 동침을 했다 그러면 빠른 시간 내에 결혼하세요. 자꾸 다른 생각하지 말고 신앙이 있냐 없냐. 저도 이전에 어떤 경우, 그건 어떤 전도사님이었는데 저한테 와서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안 믿는 자매랑 교제하면서 동침을 하고, 그러다 이게 간음죄라는 걸 알고 그 자매를 끊었다. 그리고 자기가 이제 이번 수련회 왔다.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서 제가 그 전도사에 야단쳤어요. 자기는 그 음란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자기가 끊었다 그랬는데, 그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자매를 책임져야 될 문제다. 우리가 그런 거를 좀 잘 분간하고, 그래서 여러분 이런 문제, 남녀 문제 참 중요한데 이거 잘 모르고 이미 또 엎질러진 물처럼 이미 동침을 했다든가 이런 문제는 특별히 좀 개인적으로 좀 목회자와 상담을 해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지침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불신자를 현재 사귀고 있다면 저는 뭐 웬만하면 멈출 수 있다면 멈추고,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불신자랑 교제가 되는가 이걸 한번 질문하고 싶어요. 내 신앙이 어떻게 그렇게 안 믿는 사람하고도 얘기가 될 정도로 내 신앙이 바닥인가 한번 우리 자신을 좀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가족 구원이라는 게 진짜 어려운 줄 알고, 내가 뭐 불신자랑 결혼하면 안 됩니까? 믿게 하면 되지요. 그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멈출 수 있으면 좋겠고, 멈출 수 없다면은 꼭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성경의 원리대로 결혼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헤어질 각오를 단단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